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수요일이 됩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부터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육 층 어, 강당에서 이 대구 경북 개원내과 의사회 주최 초음파 워크샵이 있습니다. 이날에는 어, 초음파 강의에 이어서 이 참가 선생님들 상대로 hands-on 코스를 진행합니다. 대구에 있는 어, 영남 임상 초음파 연구회에 아주 뛰어난 어, 강사님들하고 선생님들이 참가 선생님을 대상으로 이렇게 아주 자세한 hands-on 코스를 진행합니다. 오늘 강의 내용하고 여러 가지를 모습을 저희들이 이제 카메라로 어, 저 찍어서 어, 유튜브에 올리고자 합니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어, 선생님들을 소개할 증례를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십칠 세 남자분이십니다. 십 년 전에 하시모토 갑상선염으로 어, 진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추적 초음파 검사를 위해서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실 소견에서는 free 티포가 어, 정상 영 점 구에서 일 점 팔인데 일 점 공이고 그리고 anti-티피오 antibody, 하시모토 갑상선의 진단에 중요한 마커지요. 영에서 삼십사인데 사십팔 점 삼 international unit per milliliter로 하시모토 갑상선염의 소견이었습니다. 어, 이 갑상선 초음파상의 양측 갑상선의 경도의 종대상이 보이고 또 갑상선 실질은 불균질하고 다발성 고에코 어, 결절들도 보이겠습니다. 예, 칼라 도플라상에서도 어, 증가된 혈류 신호가 보여서 예, 갑상선 아, 저 하시모토 갑상선에 아, 맞는 어, 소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주 기능은 정상인 상태입니다. 그러면 어, 제가 영상을 한번 확대해서 같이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상선 횡단상입니다. 갑상선 횡단에서 우측 갑상선이 커져 있고 좌측 갑상선도 좀 커져 있습니다. isthmus는 약간 증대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갑상선이 표면이 nodularity가 보이고 갑상선 heterogeneous합니다. 그러면 각 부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갑상선이 또 예, 갑상선이 예, 전분의 안에 heterogeneous한 느낌을 듭니다. 그리고 종단상도 보시면 요런 이제 저에코 부분도 보이고 조금 고에코 부분도 아, 관찰이 되고 그래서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heterogeneous하지요. 칼라 도플의 혈류 신호가 아, 많이 증가가 되어 있습니다. 혈류 신호는 이제 우리가 하시모토 갑상선의 갑상선의 여포가 파괴되면 남아있는 갑상선이 티에스에이치의 영향을 받아서 호르몬을 많이 production 하기 때문에 혈류 신호가 아, 증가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 갑상선 보시겠습니다. 좌측 갑상선에 multiple한 고에코, 여기도 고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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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에코 결절들이 많이 깔려 있고 저에코 부분도 아, 보이고 있습니다. Heterogeneous하죠. 우리 갑상선에서는 이런 고에코 결절들은 대부분 이제 degeneration 된 아, 결절이고 무에코 결절은 이제 낭성 변성을 동반한 결절들입니다. 예, 결절들, 아, 이런 거는 전부 낭성 변성이고 고에코 부분은 degeneration 된 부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칼라 도플러를 떼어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이 저에코 부분에는 혈류가 별로 안 뜹니다. 대부분 destruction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Isoecho 부분에 이제 혈류, 이쪽은 정상 follicle이 남아있기 때문에 혈류 신호가 뜨게 됩니다. 갑상선의 크기는 isthmus가 영 점 삼, right thyroid gland가 일 점 팔, 어, left thyroid gland 이 점 일로 전체적으로 갑상선이 통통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의 어, 소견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어, 제가 만든 어, 초음파 스캔법 디브이디를 한번 어, 소개해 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scan법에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Right liver는 이렇게 에이피 diameter가 굉장히 길지요. 길어서 이 anterior과 posterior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anterior 중에서 위쪽은 anterior superior 팔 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이 되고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지비가 랜드마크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sub right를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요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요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지비가 여기 있죠. 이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지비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부분이 anterior이고 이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그 inferior이 되죠. 오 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그 anterior superior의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오 번이 됩니다. 그러면 오 번을 한번 trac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divide 하겠습니다. 자, 오 번이 기시부가 되죠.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자, 오 번을 길게 tracing 하려면 probe를 세워야 됩니다. 이렇게 inferior 쪽으로 세우게 됩니다. 자, 세웠습니다. Probe 아까 비해서 세웠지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어떤 영상이 틀립니다. 자, 여기에 anterior inferior 오 번이 나오기 시작하고 이쪽이 right kidney입니다. Kidney가 밑쪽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이죠. Probe를 세워버리니까 anterior inferior 길게 쭉 끝까지 보이죠. Right kidney도 선명하게 보입니다. Kidney가 잘 보인다거나 지비가 잘 보인다는 것은 초음파의 탐촉자를 세웠는 거죠. 그렇죠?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강좌입니다. 아, 제가 만든 아, 초음파 스캔 동영상 강좌, 예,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구입해서 공부하고 계십니다. 예, 주문처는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아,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공병호 박사의 글을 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공병호 박사의 글은 굉장히 참 인생에 에, 사는데 도움이 되고 또, 어, 또 어, 굉장히 우리한테 에, 좀 교훈적인 요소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번에 읽을 내용은 인간이 가진 지식의 오류. <laughs> 인간이 가진 지식의 오류입니다. 하이에크는 경쟁, 경쟁체제는 권력, 어, 권력 분산에 의해 사람이 사람에게 행사하는 권력을 최소화하기 위한 어, 유일한 체제로 보았고, 보았습니다. 경제적 권력을 비판해서 이것을 정부와 정치권의 개입을 통한 정치적 권력으로 대체, 대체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노예, 노예로 가는 길을 닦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예, 경쟁체제야말로 어, 권력 분산을 일으키는 거죠. 출처는 프리드리히 폰 하이에크가 쓴 치명적 자만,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신중섭 이 역하고 자유기업원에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어, 발행한 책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구소련의 붕괴 소식을 듣자 그봐 내가 뭐라고 했어 하고 하이에크가 말했다. 말했습니다. 그는 천구백사십사 년 노예의 길에서 사회주의는 의학과 노예, 노예 상태의 평등을 추구하기에, 추구하기 때문에 몰락할 수밖에 없다고 예언했습니다. 하이에크는 개인의 자유가 필요한 이유를 인, 인간의 구조적인 무지라는 데서 찾고 있습니다. 만일 전지전능한 인간들이 있다면 자유는 그 존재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모르는 인간이 개인의 가지고 있는 지식은 오류투성이다. 오류투성 인간이 무지를 극복하기 위해서 지식을, 지식을 발견하고 검증하면서 확산시켜가는 절차로서 시장경제의 자유경쟁이 대단히 중요하다. 프리드리히 폰 하이에크 치명적 자만에서 나온 글입니다. 지적인 자만이 가진 위험을 잘 인식하는 길이 우리 사회를 길이 길이 번영의 길로 달려갈 수 있는 최선이자 최고이자 최상의 방법입니다. 인간은 만물박사가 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 지식은 자신이 전력 투구하는 협소한 분야조차 오류의 가능성이 높은데 그것을 벗어나면 틀릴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왜 국가 개입, 이것이 국가 어, 개입을 줄여야 하는 인식론적인 어, 근거입니다. 내가 그걸 잘 모른다. 아, <laughs> 그렇죠. 어, 국가 개입, 어, 개입이 많으면 결국은 어, 사람은 노예가 된다 하는 것은 어, 실증적으로 어, 구소련이라든지 공산주의 체제가 바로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